네, 안녕하세요. 팔월 삼일 일요일입니다. 아, 금요일 멤버십 수익률은 어, 레딧에서 팔 퍼센트 수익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오늘은 주식 공부 시간으로 어, 조정에 대처하는 올바른 자세라는 주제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지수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어, 이 퍼센트 넘게 예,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배열 상태에서 오일선 위를 계속 타고 올라가다가 한 세 번 정도의 음봉이 나오더니 이제 갭하락이 나오게 됐습니다. 아, 그 이제 심지어 이십일선을 밑으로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조정이 뭐길래 라고 어, 써 있죠. 그래서 주식 매매에 있어서 어, 삼 대 똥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똥 밟았다, 아, 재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사자마자 손실이 나는 경우죠. 네, 두 번째는 예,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자마자 시장이 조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트를 여러 가지 종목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다 보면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한꺼번에 다 떨어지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아, 내가 산 종목만 안 가는, 예, 그래서 이제 포모가 생기는, 예, 그런 상황을 아, 이렇게 삼 대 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시장 조정이라는 거는 아, 잘 가는 지수를 믿고 투자를 했는데, 예, 일방적인 상승에 브레이크가 걸린, 예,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조정이라는 건 사실, 에, 개별 종목하고, 어, 전체 시장 지수 두 개 간의 어떤 좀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개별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가파르게 올라가고 완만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아, 보통 이제 개별 종목들이 상승하고 조정을 받는 과정을, 아, 그래프로 보시면요. 여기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리고 조정을 받을 때는 올라간 것보단 비교적 완만하게 떨어지죠. 예, 그 이유는, 어, 세력, 여기서 이제 어떤 뭐 작전 세력이 아니고 큰 덩어리, 돈의 큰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죠. 세력이나 수급이 한꺼번에 몰릴 시에, 예, 그 수요를 감당하기가 힘들죠. 왜냐하면 개별 종목이라는 거는 캐파가, 어, 작죠. 시장에 비해서는 상당히 작기 때문에 그 수요를 감당할 수 없어서 이렇게 급상승이, 예, 나오게 되죠. 예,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나올 수가 있고요. 예, 하지만 이제 빠질 때는 보유자의 스펙트럼이 넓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종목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어떤, 어, 의견 차이도 생기고, 그 다음에 어떤 평단의 차이도 상당히 넓죠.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매수든 중립이든 매도든 아니면은 장투든 단타든 이런 식으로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빠질 때는 비교적 늦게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시장 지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떨어질 땐 가파르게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갈 때보다는 상당히 가파른 속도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 이유는, 어, 세력이나 수급이 한꺼번에 몰려도, 어, 이 시장이라는 캐파는 엄청나게 크죠. 그렇기 때문에, 예, 어떤 종목이든 섹터든 다 받아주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연일 상승하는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게 하루 만에 뭐 일주일 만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게 분산이 돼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제 빠질 때는 매크로 전망에 의해서 대부분의 투자가 아, 일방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시장이 안 좋다라는 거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공통으로 느끼는, 그리고 매크로 변수에 의해서 공통적으로 어떻게 예, 방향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올라갈 때보다 가파르게 떨어진다라고 어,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정 시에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조정을 받을 때는 매수 속도를 현저히 줄여야 되겠죠. 그다음에 익절 어떤 구간이라면 어, 거기서는 이제 일부 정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어, 보통은 이제 환희에 들떠가지고 우리가 이 종목 저 종목 많이 담게 됩니다. 이제 가장 위험한 이제 구간이 이런 구간이죠. 그래서 주가가 지수가 연일 올라가요. 뭐 조정도 안 받아요. 안 받고. 그러면은 이제 뭐 이 종목 저 종목 다 사고 싶을 때가 바로 이 피크 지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저 종목 많이 다양하게 담았을 때 꼭 조정이 찾아오죠. 예, 마치 과학처럼 무슨 법칙처럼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황을 최대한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 가을에 우리가 모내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식 매매라는 거는 농사와 아, 프로세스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농사 같은 경우에는 예, 모내기하고 김매기하고 이제 가을에 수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모내기라는 거는 이제 봄에 종목을 찾고 어, 첫 매수를 시작하는 것에 예, 비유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김매기는 여름에 평단을 낮추면서 포트를 관리하는 거죠. 세 번째, 예, 수확은 가을에 예, 분할 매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예, 비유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개미는 항상 가을에 모내기를 한다라는 거죠. 남들은 다 이제 추수를 하고 예, 수확을 거둘 때 그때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이 종목 저 종목 이렇게 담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모내기를 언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큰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큰 계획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모내기를 할 때 굉장히 쉽게 쉽게 예, 이 종목 저 종목을 이렇게 예, 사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예, 그건 이제 예, 습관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교한 분할 매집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고, 어, 반드시 플랜 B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까 이제 이 그림에서 보셨듯이 예, 항상 꼭지에서 이제 개미들이 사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올 수 있다. 만약에 급락이 나왔을 때는 내가 어떤 식으로 대처할 건지에 대해서 반드시 이 계획서에 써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플랜 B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김매기 실력을 평소에 갈고 닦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금이 적고 초보라면은 가급적 한 종목만 들고 팔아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쉽게 매매하는 방법이 예, 한 종목만 매매하는 거예요. 그러면 평단을 낮추기도 쉽고 매매 계획을 세우는 것도 굉장히 정교하고 그리고 가능성 있게 실현 가능하게 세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초보이시고 자신감이 없으시면 한 종목만 매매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가을쯤엔 항상 수확에 신경을 써라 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이 나게 되면 예, 그 무한정 들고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돈이 진짜 남아도는 예, 이런 사람들이 아니면은 아, 장기 투자라는 건 사실상 현실적으로 매우 힘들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어떻게 치고 빠져야 되느냐. 이평선의 정배열이라든지 예, 이십 선이죠. 뭐 일봉이든 분봉이든 이 이십 선 등에 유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캔들이 이십 선 밑으로 내려간다든지 아니면은 정배열에 어떤 균열이 생긴다든지 예, 그런 것이 하나의 시그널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말로는 쉽죠. 말로는 쉽지만 왜 제대로 안 지켜질까라는 거죠. 어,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결국에는 욕심 때문이죠. 그래서 욕심이 생기면은 우리가 흥을 주체를 못하죠. 흥을 주체를 못해요. 그래서 초보일수록 어, 모내기만 너무 좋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내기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신규 종목을 마구잡이로 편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내기를 하면 바로 추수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이 항상 머릿속에 들어있기 때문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을 매야 하는데 예, 모내기를 하고 있고, 어, 추수를 해야 되는데 또 모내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모내기에만 열중을 하는 거죠. 결국 이제 모내기만 하다가 겨울이 돼서 굶어 죽게 되는, 예, 먹을 식량이 없는, 예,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예, 고점에서 팔 물량이 없다면 그 매매가 이미 잘못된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세워놓았던 매매 계획서를 한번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때를 놓쳤다면 한 사이클이 다시 돌 때까지 예, 기다려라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락, 하락 파동으로 들어가게 됐다면, 어, 이 한 사이클이 다시 돌 때까지, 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할 때까지 예, 기다려서 여기서 진입을 해라 라는 거죠. 어, 이거 난 못 기다리겠는데 이러면 이제 바로 손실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정이 왔을 때 한 템포 쉴 줄 아는 사람이 다음 스테이지에서부터 본격적인 리듬을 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쉬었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여기서부터 움직여 가지고 본격적인 스테이지에 들어가서 리듬을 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 꺼진 스테이지에서 뭘 자꾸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를 위한 무대, 나를 위한 조명이 켜졌을 때 춤을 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는 바겐세일과 같은데 왜 손이 안 움직일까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백화점이나 쿠팡, 그다음에 쇼핑몰 등에서 세일을 하면 눈에 불을 켜고 삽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는 즉시 할인된 만큼의 이익 효과가 바로 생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떤 물건을 싸게 샀다면 우리가 눈으로 보고 또 몸으로 체감을 하고 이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익을 봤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세일을 했어요. 저가 매수를 해도 그걸 이제 체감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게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주식이 저가로 내려오면 오히려 발로 차려고 합니다.
똑같은 제품을 세일을 한다고 하는데 예, 서로 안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손절 못해서 안달이다 라는 거죠. 예, 그 이유는 이제 하락 시에 추가 하락이 생길까 봐라는 거죠. 예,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데 내일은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할 것 같아요. 예, 그건 오히려 낫죠. 그래서 어, 하루를 더 기다린다든지, 기다렸다 사면 모르겠는데 이게 뭐 장기 침체로 접어들거나 영원히 그냥 갇혀가지고 못 빠져나오는, 예, 그런 강제 장투를 할까봐 아, 영원히 안 살 심산으로 그걸 손절한다라는 거죠. 예, 그게 굉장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상상하면서 필요 이상으로 겁을 먹는 것이 가장 큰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예, 저가 매수를 하는 순간, 저가 매수를 못하는 이유가 저가 매수를 하는 순간 내가 이익을 봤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 같은데요. 아, 저가 매수를 내가 해가지고, 어, 이익을 봤다는 생각이 그 즉시 들었다면, 그런, 그런 경험이 있다면은, 아, 그분은 상당한 고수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이 저가의 매수를 해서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험이 축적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가 매수해야지, 뭐 밑에서 뭐 아가리 쩍 벌려야지, 뭐 이런 얘기는 많이 하지만 실제로 그거를 실행에 옮겨서 실제 수익을 찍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경험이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결국에는 경험에 의해서 이 앞으로의 사고방식이 결정이 되거든요. 아, 이것 또한 이제 욕심을 줄이고, 어, 매매 계획을 세워서, 어, 진행을 해봐야지만 해결이 되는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은, 아, 주식 매매에 있어서 모든 것은 욕심을 버리고 이 매매 계획, 매매 계획서를 쓰는 것, 여기서부터 출발한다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나는 매매 계획서 같은 거 쓰기가 귀찮은데 그냥 하면 안 되나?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영원히 추수할 시간에, 남들 추수할 시간에 모내기만 하면서 실현되지 못할 꿈만 꾸는, 에, 그런 격이다 라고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금요일 날 상당한 조정이 왔는데요. 어, 조정에 대처하는 올바른 자세, 그리고 그 조정의 속성에 대해서 한번 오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